안녕하십니까, 데일리튜브의 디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컬러 strobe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 우선 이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좀 빨간색과 노란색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어, 빛의 음, 모양이 어, 빛의 양이라든가 색깔이 조금씩 변하고 있죠. 하지만 이걸 갖다가 조금 더 화려하게 한번 바꿔보죠. 물론 여기에서 바로 적용을 해도 되지만 우리는 여러가지 좀 몇 가지 예를 들 거기 때문에 이펙트에서 Adjustment Clip을 하나 딱 가지고 올게요. 얘를 쭉 클립 사이즈만큼 늘려주고요. 여기를 클릭한 상태에서 컬러로 넘어갈게요. 물론 거기서 클 안 해도 여기서 어, 클립에서 뭐 이렇게 선택을 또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제 Adjustment Clip에서 할 거니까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지금 할 거는 컬러를 바꾸는 건데, 이 전체적인 컬러를 바꿈으로 해서, 그러니까 그냥 컬러라기보다는 이제 빛의 색깔을 좀 바꾸는 거죠. 그러면서 분위기를 연출하는 방식입니다. 물론 분위기를 연출하는 거는 여기서 offset 있죠? Offset을 가지고 이렇게 컬러를 갖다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예. 이 효과를 좀 자연스럽게 한번 바꿔보자고요. 우선 우리는 여기 보면 커브가 있어요. 커브에서 두 번째 탭을 딱 가면은 Hue 대 Hue, Hue는 아무데나 클릭을 해서 이렇게 쭉 올리고 내리고 하면은 어, 밝기보다는 이렇게 일단은 컬러에 대해서 이렇게 조금 변경이 되겠죠. 자, 일단은 요거를 다시 리셋을 해주고요. 얘를 갖다 자연스럽게 변경을 하고 싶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오른쪽 여기 보면은 첫 번째 키프레임이 있어요. 지금까지 컬러에서 키프레임을 만진, 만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런데 이제 그 키프레임을 한번 해보자고요. 여기를 딱 누르면은 여기 Corrector 있고 Sizing 해가지고 있어요. 물론 사이즈도 물론 여기에서 바꿀 수도 있죠. 아시죠? 여기 보면 여기, 여기 Transform 있죠? 여기 Sizing 여기에서 바꾸는 건데 우리는 오늘은 그걸 안 할 거고요. 얘만 할 거예요. 그래서 이 Corrector 일이라고 되어 있죠. 물론 여기 프레임을 제일 처음으로 갖다 놓고요. 그래서 여기를 콕 찍으세요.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를 아무데나 콕 찍으세요. 그러니까 키프레임 딱 찍혔죠. 우리가 찍는 순간, 여기 찍는 순간 이게 살짝 움직여요. 그래서 이렇게 키프레임이 딱 생겨요. 물론 여기서는 우리가 좀 세밀하게 할 건 아니니까 한번 해보자고요. 처음에는 그냥 쭉 가요. 쭉 가다가 한 요 정도에서 컬러를 쭉 이렇게 보라색 톤으로 바꿨어요. 자, 키프레임이 찍혔죠. 키프레임을 자세히 보면은 점점 점점 줄어들다가 다시 점점 점점 늘어나는 형식으로 바뀌죠. 자, 여기서 또 한 요 정도 갔어요. 그리고 반대로 쭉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쭉쭉 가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색깔, 이렇게 노란색도 해보고요. 이걸 움직이다 보면은 색깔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걸 좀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또 조금 뭐 요렇게, 아니면 더 파랗게 요렇게.
자, 요 정도 왔을 때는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쭉. 실질적으로 이게 다예요. 자, 이제 edit 가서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요? 자, 플레이를 해보면, 자, 이렇게 색이 붉은색에서 보라색으로 갔다가, 자, 이렇게 녹색도 갔다가 점점 점점 예, 노란색도 갔다가 다시 붉은색도 갔다가 이렇게 색깔이 변해요. 일단은 빛의 색이 변한다고 봐야 돼요. 이건 컬러가 변한다기보다는. 자, 그러면은 자, 요 부분에서 요 색깔이 얘를 끄면은 이게 원래, 원래 색깔 요렇게 색깔이 바뀌었죠. 색깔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디테일이나 그런 데는 전혀 영향이 없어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컬러 strobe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얼마 전에 제가 질문 하나 받았는데, 얘는 잠시 제껴 놓고요. Adjustment clip을 또 하나 또 놓을게요. 어떤 질문을 받았냐면, 음, 흑백, 흑백을 하는데 서서히 흑백을 하고 싶다는 거예요. 흑백을. 그러면은 자, 여기서 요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이제 끝에다 갖다 놨죠? 똑같아요. 여기를 키프레임을 탁 주세요. 주시고 여기 saturation 있죠? 물론 우리가 이제 monochrome으로 여기서 monochrome으로 하기도 했었어요. 아, 여기가 아니죠. 여기죠. 여기서 monochrome으로 하면 한 번에 바뀌잖아요. 근데 saturation으로도 바꿀 수가 있거든요. 여기가 오십이 디폴트니까 이거 갖다 영으로 이렇게 딱 주세요. 그러면은 흑백으로 됐죠. 흑백으로 된 상태에서 음, 한 요 정도쯤에서 다시 얘를 오십으로 바꿔보자고요. 오십으로 딱 바꾸면은, 자, 바꿨어요. 바꾸니까 점점 점점 줄어들고 점점 점점 늘어나고 키프레임이 찍혔죠. 자, 이 상태에서 플레이를 해보면 점점 점점 이렇게 컬러가 들어가는 게 보이죠. 컬러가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죠. 이 시간을 얼마나 조정하느냐에 따라서 뭐 빨리 들어가고 천천히 들어가고 뭐 그거는 조정을 할 수가 있겠죠. 물론 지금 이번 시간에는 어, 처음에 했던 어, 요거 있죠. 여기 Color Strobe. Color strobe가 주지만 이 color strobe를 하기 위해서 컬러 탭에서 이 키프레임을 찍을 수 있다. 그리고 이 키프레임은 여기서만 이걸로만 찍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있는 걸 다 찍을 수가 있어요. 여기 있는 모든 걸 다 찍을 수가 있어요. 여기 화살표 있죠. 여기를 눌러보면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자, 여기 보세요. 키프레임이 다 찍혀 있죠. 지금 이제 OpenFX조차도 키프레임을 찍을 수가 있어요. 그 변경되는 걸. 그렇다 보니까 이걸 활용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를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여기를 전체를 딱 끄고 우리가 color correction 있죠? Color corrector 요것만 키프레임을 찍었잖아요. 요것만 딱 하면 요것만 또 돌아가게 되겠죠. 나머지 필요한 부분은 알아서 찍어서 여기 뭐, 뭐 큐브, 어, 큐브, 큐브란다. 커브도 있고요. 뭐 많아요. 여기 여기를 한 번씩 다 해보시면은 재밌을 거예요. 자, 오늘은 짧게 color strobe를 어, 만들기 위해서 키프레임을 찍는 걸 잠시 이렇게 확인해 봤습니다. 자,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